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원한 겨울 하루입니다. 오늘이 지금 날이 십이월 삼십일일이네요. 예, 이천십팔 년이 끝나는 한 해입니다. 자, 오늘도 멋지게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했고요. 호주머니 어법 이십구 강이고요. 이번에도 우리가 배울 내용은 수동태입니다. 수동태라는 게 형식별로 나눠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저희가 배웠던 수동태의 기본 형태가 가장 중요한 거라면 이제 각각 시험에서 특이하게 나오는 수동태를 갖다가 이제 보게 될 겁니다. 그게 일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일 형식이라는 것은 자동사를 얘기하거든요. 기본적으로 이 자동사라고 하는 것은 수동태가 당연히 없겠죠. 왜냐하면 뭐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예, 우리가 을를이라고 하는 목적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수동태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맞습니다. 예, 그런데 자동사 중에서도 전치사를 가짐으로써 목적어를 가지는 전치사가 있, 단어들이 있죠. 그죠? 예를 들어서 left 같은 것들은 at을 붙임으로써 누구누구를 비웃다라는 이런 식의 어떤 의미가 된단 말이죠. depend 같은 경우에도 의존하다라는 자동사이지만 on을 붙여갖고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라는 이렇게 명사를 쓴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일형식 동사를 할지라도 수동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염두에 두고서 강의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해요. 자, 집중 한번 해보시고요. 지금부터 나올 내용은 왜 암기하는 내용이 많고요. 설명하는 내용은 적어요. 그래서 암기하는 내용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하시고 저는 그것을 소개한다고 생각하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강의를 시작해 볼게요. 자, 일형식 자동사 들어갈게요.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가 오는 유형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 게 어떤 거냐면 이렇게 쭉 있습니다. 돌보다, 어디 어디에 반대하다, 무엇을 설명하다, 차지하다. 그 다음에 refer to라는 것은 무엇을 언급하다, 참고하다라는 뜻이죠. attend to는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 그래서 얘가 pay attention to가 되잖아요. 명사로. 예, 그래서 명사구가 되면 pay attention to가 돼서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attend라는 단어는 삼형식 동사로는 attend 명사 이렇게 오죠. attend 플러스 명사, attend on, 그 다음에 attend 플러스 명사. attend on은 시중들다. 그죠? attend 명사는 어디 어디에 참석하다. attend to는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 그래서 가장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을 갖다가 저희가 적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예, proceed with, 예, 어떤 뭐뭐와 함께 나아가다. 그 다음에 left에 진행해 나가는 거겠죠. left at은 비웃다, wait for는 기다리다. wait는 자동사거든요. 근데 for를 붙이면 타동사가 되고요. listen to 같은 경우도 listen은 자동사인데 to를 붙이면 전 목적어를 가지는 타동사 유형으로 변화된다. 얘네들은 이렇게 전치사와 함께 수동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Be Cared for by 명사. 이런 구조가 되는 거죠. 아무거나 하나 예문을 하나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laugh at으로 했을 때는요. I, 나는 laughed at him. 그죠? I laughed at him. 나는 그를 비웃었죠. 그러면 he, 수동태가 되면요. He was laughed at, 반드시 전치사를 그대로 써주시고요. By me. 이런 형태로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에 어떤 것들이 나오겠어요? 이 I was laughed by라고 쓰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뭘 써야 된다? 예, 전치사를 써야 된다. 그래서 여기 있는 단어들은 일형식이어서 수동태는 없지만 전치사를 가짐으로써 수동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치사를 수동태가 되더라도 반드시 써야 된다라는 게 이 어법의 핵심입니다. 예. 자, 적어놓고 외우셔야 되고요. 필요하시다면은 저희 네이버에 노트 있죠. 이거 정리해 놓은 거. 그거 가져가서 반드시 암기하시기 바래요. 예. 이제 삼형식 수동태. 특히 지금 강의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수동이라는 것은 음, 해석을 하는데도 이제 도움이 되지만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토익이나 텝스 같은 걸 준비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고요. 대신에 수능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수동태는 나오지 않는다. 단 내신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하실 줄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삼형식의 수동태입니다. 삼형식의 수동태라는 것은 기본 형태는 주어 동사 목적어를 목적어 be 피피 by 주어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일형식과의 차이가 뭐였습니까? 일형식은 전치사를 붙임으로써 목적어가 나타나니까 전치사를 반드시 표현해야 된다. 수동태가 돼도. 그래서 목적어 be 피피 전치사 by 주어였는데 삼형식은 그 전치사가 없이 바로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의문문의 수동태와 명령문의 수동태와 that절의 수동태 이 세 가지를 기본적으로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자, 의문문의 수동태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Did he write that book? 그가 그 책을 썼니? 그러면 그 책은 그에 의해서 쓰여졌나요? 라고 쓰이는 거죠. 예, 얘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끄집어내고 뭔가 멋있고 폼나게 영어를 쓰기 위해서 외국인들이 수동태를 사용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뭐 그거는 본인들의 의사에 의해서 사용되는 거니까 제가 뭐라고 할 만한 건 없고요. 예, 그리고 어이없는 지문을 수동태로 막 만드는 거는 예, 여러분들도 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다음, Who did they elect chairman of the committee? 라고 했죠. 그죠? 의문사가 들어가 있을 때는 원문으로 바꾸셔야 돼요. 그 원문으로 바꾸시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이렇게 되겠죠. 그들은 누구를 chairman으로 선택했니? 그래서 원문은 이렇게 됩니다. They, 그들은 예, 선택했다. Elected.
그죠? 누구를 whom 으로, 예, 목적 보어죠. 그죠? chairman으로. 예. 그 다음에 blah blah 이렇게 이렇게 committee 이렇게 되겠죠. 그죠? 위원회 의장으로 누구를 선택했는가. 이게 원문이거든요. 이게 의문문이고요. 됐죠? 예, 의문사를 목적어 자리에다 원상복귀 시켜놓고, 예, 도치시켰던 걸 원상복귀 시키니까 이런 문장이 나오죠. 그리고 얘를 수동태로 바꾸세요. 그 목적어가 주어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By whom. 아, 아니죠, 아니죠. Who. 이렇게 되겠죠. 예, who. 예, 목적어가 주어가 됐고요. 동사는 be 플러스 pp, was elected. 그 다음에 뭐가 되겠습니까? 남는 거 그대로 쓰시고요. Chairman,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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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y them이니까 them 추론할 수 있거나 일반인들 중요하지 않을 때는 생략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문장 탄생하게 된다는 거죠. 자, what do they call this in English? 그들은 영어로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를까? 자, 이것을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얘가 목적어예요, 여러분들. 무엇이라고 라고 해석이 되니까 얘는 뭐뭐라고니까 얘는 보어죠. 그래서 오형식입니다. 그래서 원래 지문이 뭐냐면, 자, 원문 씁니다. They, 그들은 call, 부른다. This, 이것을 what, 무엇 무엇이라고 부른다. In English, 영어로. 이게 원문이겠다. 그죠? 의문사를 원상복귀시킨 문장을 원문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수동태로 바꾸세요. 그럼 what이 주어가 되겠죠? 그러니까 what, 그죠? 이해되시죠? What 내려가시고요. 그 다음에 자, 그리고 목적어는 this니까 얘가 주어가 되겠죠. 그죠? call이 this가 주어 자리에 들어가고 call이 be 플러스 피피가 돼가지고 what this is called in English by them이 되겠다. 그죠? by them 없다고 칠게요. 자, 그러면 의문문이니까 동사주어 위치를 도치시키면 여기에 물음표가 이렇게 빵 붙겠죠. 그죠? 그러니까 what is this called in English가 될 겁니다. 예. 요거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예문을 적어 놓고서. 예. 그리고 반드시 연습을 해보세요. 많이 유용합니다. 영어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자, 그 다음에 that절이 목적어로 왔을 때 사용하는 겁니다. that절이 목적어로 왔을 때 어떤 식으로 사용해야 될까? 예, 요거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that절을 목적어로 가지는 것은 생각하다 말하다의 동사류입니다. 좀 있으면 다시 한번 얘기하겠지만 매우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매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고, 자, 지문을 보시면 제임스는 이야기를 하네요. 그가 부자라, 부자였다고. 자, 특히 주절과 종속절의 시제가 다르죠. 예, 그러면은 자, 수동태가 되니까 목적어를 주어 자리에 넣고요. be 플러스 피피 형태에서 동사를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주어가 너무 기니까 가주어 진주어 형태로 갑니다. It is said by James that he was rich가 되고요. 그리고 생각말 인식 동사가 수동태가 되면은, 됐죠? 우리가 이때 가주어 진주어 문장 변환에서 설명을 했던 것처럼 that절에 있는 주어가 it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
그러므로 he is said by James 이거 쓰시고요. 그죠? He is said by James to have been rich. 주절에 있는 동사보다 종속절에 있는 동사가 과거이면 반드시 to부정사로 전환할 때 to have 피피를 써라. 이건 이미 앞쪽 내용에서 많이 설명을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그 가주어 진주어의 문장 전환이 있습니다. 그 강의에서 반드시 체크하고서 넘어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어 다음에 생각말, 동사 다음에 that절이 나왔습니다. 약간 고급어법이죠. 좋은 어법입니다. 이것은. 예, 이거는 어떤 형태가 돼야 된다? 주어, 생각말, that, blah blah 주어 동사 나오면 일단 가주어 진주어로 바뀌면은 that이 앞으로 넘어가고 is known by me가 되겠죠. 그리고 거기에다 가주어 진주어를 쓰면 it is known that이 나옵니다. 그래서 생각말 인식 동사가 수동태가 되면, 됐죠? 생각말 인식 동사가 수동태가 되면 가주어이실 때는 that을 쓰고요. 가주어가 아닐 때에는 to부정사를 씁니다. 그리고 이 주어는 어디에서 왔다? 여기 that절에 있는 여기에. 여기에 있는 주어 있죠? 얘가 it의 자리에 제가 들어갈 수 있다 그랬었죠. 그죠? it으로 들어가는 순간 that절은 to부정사로 바뀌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절의 구의 전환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요 정도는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하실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자, 다음 질문에 가시면 명령문의 수동태입니다. 우리가 명령문의 수동태는 언제 배웠냐면은 사역동사가 수동태가 될 때 make, let, have 중에서 make만이 수동태가 되고 let과 have는 수동태가 안 됩니다. 그 중에서 그런데 어, 또 다른 어법 중에 뭐가 있냐면은 make, let, have가 있었을 때 사역동사에 이런 게 있죠, 여러분들. 자, 오형식 동사 중에서 사역동사가 있습니다. 이 사역동사 중에서 뭐가 있냐면 make가 있고요. let이 있고요. have가 있죠. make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나 피피 또는 형용사나 다른 명사를 갖다가 목적 보어로 가지죠. 목적 보어라는 것은 바로 얘의 주체를 목적으로 삼는다는 거죠. 예, 얘를 수식하는 거예요. 그러면 let 같은 경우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쓸 수는 있지만 뭘 쓰냐면 be 피피를 쓰거든요. 피피를 쓰지 않아요. 요게 let의 아주 중요한 특징인데 요 왜 be를 쓰느냐 라고 한다면 let이라는 것이 바로 간접 명령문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걸 지금 설명할 거예요. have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과 예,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태를 가지다라는 의미도 되기 때문에 ing 그리고 피피, 유일하게 ing를 가지죠. 그죠? 이렇게 가진다라고 말씀드리고 요건 다음 기회에 한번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어차피 지금 저희가 동사류와 관련되어 있는 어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명령문의 수동태는 어떤 방식으로 가냐면요.
자, do it now. <clears throat> 그것을 지금 당장 해라 라는 문장이 이렇게 됩니다. 그것은 나에 의해서 행해지고 있다. 이렇게 수동태가 되겠죠. 문제는 뭐냐면 얘는 명령문인데 얘는 평서문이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평서문을 명령문으로 바꾸는 방법은 동사 원형이 문장 맨 앞에 나와야 되는데 아무 동사 원형이나 갖다 쓸 수는 없으니까 간접 명령문을 만드는 let을 갖다 쓴다는 거죠. 이렇게 let을 갖다 쓰는 겁니다. 그러면 사역동사 let을 갖다 쓰니까 목적어가 이 주어가 목적어로 바뀌고 동사는 동사 원형으로 바뀌어서 let it be라는 말이 탄생하게 되는 거죠. 됐죠? 명령문의 수동태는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명령문은 수동태가 되면 반드시 let이 등장한다. 그러면 두 번째, don't say it. 이번엔 부정 명령문이죠. 여러분들 이것은 그냥 say it을 갖다가 수동태로 바꾸시고 그 앞에다가 don't 붙이시면 매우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say it을 수동태로 위 것과 같이 바꾸면 let it be said가 되고요. 부정문일 때는, 명령문이 부정문일 때는 don't를 갖다가 앞에 써도 되고 never이라는 단어를 써도 되고 혹은 let it not be said라고 쓰셔도 상관이 없지만 일반적으로는 보통 don't를 우리가 많이 보죠. 자, 삼형식 수동태가 이제 완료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형식 수동태에서 또 중요한 단어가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가 use고요. 두 번째가 know입니다. 이 use와 know라는 단어는 기본적으로 구별을 잘 하셔야 돼요. 예, 자, 첫 번째 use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그 다음에 used to, 그 다음에 be used to, be used to ing 이와 같은 방식으로 적용되는 어법들이 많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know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수동태로 사용됐을 때 뒤에 쓰이는 전치사가 다 달라요. to, by, for, as 같이 완전 다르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일단 use와 관련되어 있는 건 여러분들 암기를 하셔야 돼요. 이건 암기를 하셔야 되는 거죠. 예, 사물이 주어일 때는 be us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생물이 주어일 때는 be used to ing 어디 어디에 익숙해지다. 익숙해지려면 의식을 가져야 되니까 생물이 돼야 되겠죠. 두 번째, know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은 그들을 그를 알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수동태가 되면 he is known by people인가요? 해석이 안 됩니다. 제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수동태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은 해석이 완벽하게 돼야 되죠. 저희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 어법을 배울 때 잘못 배우면 수동태라는 것은 능동의 반대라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의미상으로 능동의 반대가 맞지만 수동태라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의 입장에서는요, 수동도 하나의 문장의 한 종류인 거죠.
그래서 말이 되게끔 내가 의도했던 말대로 쓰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사람들은 그를 알고 있다 그러면 그는요, 사람들에게 알려 있는 거죠. 사람들에 의해서 알려진 게 아니라, 유명해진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알려진 거죠. 그래서 he is known to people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수동태에서는 해석입니다. 내가 의도했던 해석을 그대로 표현할 수 있는가가 가장 중요하다는 걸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be known to 부정사, be known to 명사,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 be known by는 누구누구에 의해서 알려지다. 그죠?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 누구누구에 의해서 알려지다, 뭐뭐 때문에 알려지다. 이유, 그 다음에 뭐뭐로서 알려지다, 신분, 이렇게 쓰는 거고요. 당연히 여러분들 이거 말고도 다른 전치사를 쓰려고 한다면 쓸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예. 자, 사형식 수동태는요. 기본 형태라는 것은 일단은 음, indirect object하고 그 다음에 direct object가 있죠. 그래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이 있죠. 이때 수동태가 되면 뒤에 목적어가 두 개잖아요. 그죠? 목적어가 두 개니까 수동태가 두 번이 되는 거거든요. 직접 목적어를 앞으로 빼면은 direct object, be pp, 그 다음에 누구누구에게라는 말을 갖다가 전치사로 대체시킵니다. 그래서 to, for, of를 이용해서 간접 목적어를 표현하죠. 그래서 주다 계열일 때는 단순하게 대상을 나타낼 때는 to를 쓰고요. 뭔가 정성을 들이거나 그 다음에 노력을 기울이거나 할 때 make라든지 뭐 cook이라든지 그런 어떤 노력이라든지 정성이라든지 이런 것을 드리는 대상일 때는 일반적으로 for를 쓰고요. 질문하거나 요구하는 거, 요구하는 거일 때 누구누구에게는 of를 씁니다. 예, 이렇게 하면 웬만하면 구별이 되실 거예요. 예, 그래서 앞에 있는 단어가 주다 계열이면 to, 그러니까 send 보내다, give 주다, offer 이런 거 있죠. 예, 이런 거일 때는 to, 그 다음에 make, buy, cook 이런 거일 때는 for, 그 다음에 require, request 이런 거일 때는 of를 사용해서 누구누구에게라고 표현을 하죠. 그리고 또는 그게 싫으면 간접 목적어 에게를 갖다가 목적어에다 주어 자리에다가 놓고 be 플러스 pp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여기는 아무것도 안 붙습니다. 쓰는데 이때 얘는 을을이라고 해석이 되지 않고요. 보통 이가라고 해석이 되죠. 그러니까 돈이 주어지다 이런 식으로요. 됐죠? 이런 것도 예를 들어서 I gave him some money 이렇게 쓰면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들. Some money was given. 그죠? 누구에게? To him. 여기 to 쓰는 게 중요하다. 그죠? 예, 그에게 주어진다. By me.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he was given. 그죠? Some money.
by me 이렇게 되겠죠. 그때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은 그는 나에 의해서 약간의 돈이 주어졌다 해서 을를이 아니라 이 가죠. 그래서 수동태는 을를이라고 해석이 되는 단어가 없으면 수동태인 거고요. 을를이라는 단어가 있으면 수동태가 될 수가 없다. 그래서 be 플러스 피피 뒤에 사형식과 오형식 같은 경우에는 직접 목적어나 목적 보어가 명사 자리에 올 수 있단 말이에요. 이때 사형식 같은 경우에는 이가라고 보통 해석이 되고요. 오형식은 뭐뭐으로 라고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오형식은 일반적으로 생각이나 그죠? 지위라든지 호칭을 나타내는 단어일 때 보통 호칭, 부르다 이런 걸 때 보통 나오고요. 이 단어들은 주다 계열일 때, 예, 뭔가를 주다 계열일 때 보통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고, 그죠? 그거를 참고해서 여기를 잠깐 보시면 프랭크는 was offered a job. 자, 사람이 났으니까 에게가 즉 간접 목적어가 주어가 된 거예요. 프랭크는 제안을 받았죠. 하나의 직업이 제공되었다. 제안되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다. 그죠? 그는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직업 하나가 제공되었다. 제안되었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근데 간접 목적어는 해석을 했을 때 어색하면은 주어 자리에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부 지문만 사용한다고 표현해 놨는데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제인은 빌에게 긴 편지를 썼는데 빌이 쓰여진 건 아니죠. 그죠? 편지가 쓰여졌겠죠. 아버지는 나에게 모터사이스, 이제 모터로 되어 있는 사이클을 갖다가 구매해 주셨는데요. I was bought. 내가 구매 당한 게 아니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해석이 안 되니까 쓰지 마시고요. 당연히 안 쓰시겠죠. 오형식 수동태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니까 목적어, be 피피, 목적 보어, 그 다음에 by. 수동태는요, 목적어가 주어가 되면 동사는 be 플러스 피피 형태로 바꾸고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뒤에다 붙이시면 돼요. 그게 가장 기본 형태인데, 저희가 아까 전에 호칭, 생각, 그 다음에 지위를 나타내는 단어 있었죠? 그 단어 같은 경우는 A, B 명사가 두 개가 와요. 그래서 A를 목적어고요. B라고 부르다, B라고 생각하다, A를 B로 만들다 해서 라고나 으로라고 해석이 되죠. 이때 중요한 거, A만이 목적어니까 얘를 가지고서 수동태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A는 B, P, P, B 해서 A는 B라고 불리우다, A는 B로 만들어지다, A는 B로 선출되다, 이렇게 해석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사역동사와 지각동사가 있을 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사역동사는 make만 수동태가 되고 let과 have는 수동태가 안 되고요. 지각동사는 다 됩니다. 이때 사역동사와 지각동사, 사역은 make겠죠. 수동이 되면 목적 보어 자리에 혹시 동사 원형이 있는 경우들이 있죠. 이때 동사 원형은 무조건 to로 바뀝니다. 예를 들어서 He made me smile 이라고 하면 그는 나를 미소 짓게 만들죠. 그러면 I was made to smile by him. 나는 그에 의해서 미소 짓게 만들어졌습니다. 했을 때 반드시 to를 써야겠다. 그죠?
자, he saw me running down the street. 그는 내가 달, 길 아래로 뛰어가는 모습을 봤죠. 그러면 I was seen running down the street by him. 물론 이런 표현은 영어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표현이겠지만 굳이 쓰자면 수동태로 바꾸자면 be seen ing 같은 형태로 쓰시고 ing는 굳이 to부정사로 전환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만약에 이게 run이라고 하는 동사 원형을 썼다면 여기 있는 단어는 to run이라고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뭘 기억하면 되냐면 수동태 뒤에는 그 어떤 단어가 온다 하더라도 동사 원형을 쓰지 않는다. 요걸 기억하면 되겠다. 그죠? let은 수동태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let은 be allowed to 같이 의미가 비슷한 용법으로 바꾸시면 되고요. have도 수동태가 없기 때문에 have란 단어도 be asked to, be required to 같이 비슷한 의미의 단어로 대체시킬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런 것들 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위에 거랑 다른 건데 I will drive a new car for the stadium. 나는 스테디움으로 새로운 차를 운전해 갈 거야 라는 지문이 있을 때 수동태가 되면 will이라는 것은 주어의 의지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지난 시간에. 그게 the new car가 주어가 되면 새로운 자동차의 의지가 아니죠. 차가 운전되어 가는 게 차의 의지는 아니잖아요. 그럴 때는 외부적인 영향력을 받아서 그런 일이 미래에 일어난다는 걸 나타내는 shall이죠. 그렇게 해야 될 거야 라는 건데요. 새로운 자동차는 나에 의해서 스테디움으로 운전되어야 할 거야 라고 하는 shall로 전환이 된다라는 거. 요런 거 정도 참고하시면 되겠는데 가장 핵심은 뭐다? 해석이 중요한 것이다. 이해되죠? 해석으로 완벽한 말이 되어야 되는 것이 영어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능동을 백 퍼센트 수동으로 바꾸는 것이 아니다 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그 다음. 자, 이게 이제 그거예요. 뭐냐면은 암기예요. 지금부터는 암기 형태인데 제가 이걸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보다는 어떤 걸 말씀드리면 좋냐면 주어, 동사 플러스 목적어 다음에 뭐 사역동사 같은 경우 make 같은 경우는 동사 원형, 그죠? 지각과 make, make, 지각, 지각동사나 make는 동사 원형 또는 to 부정사. 원래 여기 동사 원형도 to 부정사였는데 to가 생략되어 있는 원형 부정사라 그러잖아요. 그죠? 원형 부정사. 요거를 갖다 전형적인 오형식이라 그러는데 이때 여기 있는 단어들의 공통적인 해석이 뭐냐면 뭐뭐라고, 뭐뭐 하라고, 뭐뭐 하도록, 뭐뭐 하자고 이런 식으로 해석돼서 미래 행위를 나타내거든요. 미래 행위. 그래서 미래 행위를 나타낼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런, 요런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를 가지는 요런 형태의 것들을 삼형식, 오형식에 해당하는 단어들을 쭉 정리했어요. 그래서 뭐냐면 자, 한번 보세요. 제가 연습시켜볼게요. make는 시키다니까 뭐뭐 하도록 시키다.
그죠? 자, take는 필요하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뭐뭐 하기 위해서 디자인하다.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하다. 뭐뭐 하라고 가르치다. 뭐뭐 하라고 지시하다. 뭐뭐 하라고 설득하고 충고하고 뭐뭐 할 것을 가능하게 하다. 뭐뭐 하도록 발생시키다. 뭐뭐 하도록 허락하다. 뭐뭐 하도록 격려, 촉구, 자극, 동기부여하다. 뭐뭐 하라고 요구하다. 되시죠? 요런 단어들. 그 다음에 하라고는 아니고 뭐뭐 이라고입니다. 생각, 말, 인식은요. consider A to 부정사. 이런 식으로 해서 A가 to 부정사라고 생각하다. 이렇게 되는 거. 그죠? 뭐뭐라고, 뭐뭐 하라고, 뭐뭐 하도록 이렇게 되는 거 있죠? 이런 단어들은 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수동태가 되면 생각, 말, 인식 동사 특히 수동태가 되면 뒤에 반드시 뭐가 온다? to부정사가 온다는 걸 꼭 기억합시다. 아주 중요한 겁니다. 다음. 자, 일 형식에서 오 형식까지 나올 수 있는 수동태의 구조를 다 설명을 드렸어요. 이게 수동태의 전부가 아니죠. 이제 좀 고난도 시험을 보시는 분들은 다음 강의에서 암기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걸 암기하셔야 돼요. 제가 그걸 소개할 건데요. 그 강의는 강의라기보다는 정리본이겠죠. 예, 그 강의의 내용은 반드시 프린트로 뽑으셔갖고 꼭 외워주셨으면 좋겠다. 그러면 수동태가 비어있는 부분이 탁 끼어들어서 완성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쓸데없는 얘기는 이제 그만하고 강의는 끝났습니다. 다음 삼십 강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수동태가 아니고요. 삼십 강하고 삼십일 강에서 문제를 풀고 삼십이 강도 문제를 풀고 제가 마무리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자, 감사합니다.